안녕하세요. 경희생생한방병원 건대점 병원장 이건영입니다. 네, 항상 그런 것은 아닙니다. 허리 디스크만 있는 경우도 있고 목 디스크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허리 디스크가 있으면 목 디스크가 있을 가능성이 많고 목 디스크가 있으면 허리 디스크가 있을 가능성도 많이 있죠. 네, 허리 디스크는 예방이 중요합니다. 허리 디스크가 생기기 전에 미리 주의하고 조심하고 이에 맞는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허리 디스크의 예방은 허리 디스크로 치료를 다 받고 나서 증상이 다 완쾌되고 나서도 또 재발이 되지 않게 예방 개념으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었죠. 허리 디스크는 개나 소나 다 걸린다. 무작정 사람은 직립보행을 해서 디스크가 생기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누구나 허리 디스크가 생겨야 당연한 거고 인류 전체 모든 사람들이 허리 디스크 환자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단지 양다리로 서서 다니는 직립보행이 원인이 아니고 안 좋은 자세를 반복하고 오랫동안 그 자세를 쭉 계속 하고 있고 안 좋은 자세가 계속 쌓이고 쌓여서 안정적인 허리 디스크, 퇴행성 허리 디스크를 유발하는 겁니다. 갑자기 무거운 짐을 들거나 안 좋은 자세의 운동을 하거나 해서 급성 허리 디스크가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바른 자세가 중요하고 그래서 피해야 할 자세나 생활 습관이 중요한 겁니다. 첫 번째, 한 자세로 오래 있지 말라. 저는 진료할 때 환자분의 직업을 물어볼 때가 있습니다. 이건 직업력이라고 하죠. 과거력, 가족력 이런 건 들어보셨죠? 과거에 어떤 질환을 앓았고 어떤 수술을 받았다고 하는 게 이제 과거력이고요. 가족력은 이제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를 통해서 고혈압, 당뇨면 당뇨 질환이 있었는지를 이제 알아보고 물어보는 거고요. 직업력은 어떤 특정 직업이라서 생기는 질환이나 증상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묻게 됩니다. 직업 내력에 따라서 질환이 더 발생하거나 악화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폐암 환자가 탄광, 광산에서 근무했다든가 아니면 하지정맥류 환자가 장시간 이제 서지 못하고 오랜 동안 이제 앉아서 일하는 경우에도 이제 직업과 관련이 있겠죠. 허리 디스크와 관련해서는 오래 앉아 있는 직업이 좋지가 않습니다. 저는 이제 진료 중에 앉아서 이제 상담하기도 하지만 이제 서서 설명도 하고 또 추나 치료를 한다든지 또 침 치료를 한다든지 걸어서 이동하고 서 있고 하는 시간이 이제 중간중간에 자주 있는데요. 반면에 이제 사무직이라든지 이제 운전을 하는 직업 같은 경우에는 앉아 있는 시간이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앉아 있는 시간이 길면 자세가 안 좋아지기가 쉽습니다. 당연히 등허리가 이제 꾸부정해져서 허리에 안 좋은 자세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한 시간에 한 번은 일어나서 화장실에 간다든지 서서 이제 물이나 음료를 마신다든지 커피를 마신다든지, 이제 운전하는 분들은 쉴 때 반드시 차량에서 내려서 서 있는 상태에서 체조나 스트레칭을 하든지 이제 자세를 바꿔줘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한 군데만 꺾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인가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제 목이든 허리든 한 군데만 꺾은 상태로 있으면 안 좋다는 얘기입니다. 목만 구부려서 핸드폰을 오래 본다든지, 아니면 소파에 누워서 이제 목이 이렇게 옆으로 꺾인 상태로 TV를 본다든지 뭐 얘기를 한다든지, 심지어 이제 잠을 잔다, 이런 경우죠. 또 서서 좀 무게가 나는 짐을 이렇게 들려고 할 때 허리만 숙인다든지, 이제 운동할 때도 허리만 숙여서 하는 자세를 반복하는 것이 안 좋다는 뜻입니다. 목을 앞으로 숙이거나 또 옆으로 구부릴 때 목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목이랑 등까지 같이 움직여야겠죠. 목이랑 등, 허리까지도요. 당연히 이것도 오랫동안 자세를 유지하고 있으면 안 좋겠죠. 짐을 들 때는 허리만 숙이지 말고 무릎과 골반을 같이 이제 구부리면서 같이 사용해야 하고요. 허리와 다리를 같이 써서 짐을 들도록 해야 됩니다. 요약하자면 목과 등 또는 이제 목과 어깨, 그리고 허리와 골반, 허리와 무릎 관절을 같이 움직이는 자세가 목과 허리 자체의 힘을 덜 쓰게 되는 겁니다. 자, 디스크 완치. 완치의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척추 디스크, 이제 목허리 디스크는 이제 급성 디스크, 만성 디스크, 이게 둘로 나눠서 봐야 하는데요. 이제 급성일수록 급하게 갑자기 나타난 통증도 심하고 그럴수록 치료의 호전 속도도 빠르고 일상으로의 회복도 수월해집니다. 대신 이제 당시에 통증이 아주 심한 게 또 급성 디스크는 힘든 부분이죠. 만성 디스크는 빠르면 10대 후반에서부터 이제 MRI에서 확인이 되는데요. 아무리 치료를 잘 받아도 MRI에서 퇴행성 변화가 예전으로 회복이 될 수가 없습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그 MRI에서 안 좋게 된 퇴행성 부분을 보고 아, 이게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냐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그렇게 되려면 이제 10대로 우리가 돌아가야 돼요. 그렇게는 어렵고 증상이 많이 회복될 수는 있습니다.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증상이 있었는지, 또 그 당시에 통증이나 운동 제한이 어느 정도였는지에 따라서 치료의 효과와 증상의 회복이 당연히 달라질 수 있겠죠. 자주 이런 질문을 또 하시는데요. 이제 MRI 검사에서 디스크가 보였었는데 치료를 받으면 이제 없어지는가, 예전이랑 똑같아지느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고 궁금해 하십니다. 만성 퇴행성 허리 디스크는 수술이 아니면 치료 전후의 MRI 결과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단 급성 허리 디스크는 치료의 전후를 비교해보면 다른 경우를 관찰해 볼 수도 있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